처음서부터 그러지는 않았다고 난 보여지거든?
네.
처음서부터 그러지는 않고, 근데 왜 이 사람 뒤에 사람들이 많지? 이 사람, 사람을 하나 놓고 이렇게 주위에 둘러싸여 있다?
왜 개가 자꾸 짖지? 자, 선생님, 사주 드릴게요.
또 무슨 사주 줄 건데요? 겁난다 이제. 겁나.
아니, 개가 왜 이렇게 자꾸 짖나 몰라, 밖에서.
응원하는 거야. 바깥에서 걔도.
자, 남자입니다.
남자
네, 음력이고요. 1960년 11월 1일입니다.
11월 1일 60년생.
1일. 네.
어휴, 60년생. 60년생?
네.
11월 1일.
자꾸 개소리가 나네요.
여기도 쥐띠네. 경자생 11월 1일. 남자. 경자생이나도 다 11월하고 다 1일날에 다 남자라고 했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야, 참 머리는, 야, 이 사람은 원래 나랏밥을 먹어야 되거든? 어? 나랏밥을 먹어야 되고, 근데 나랏밥을 먹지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서야 되는, 사주야. 근데 또 뭐가 있냐면, 이 사람은 머리는 굉장히, 응? 비상해. 쉽게 얘기하자면 머리는 똑똑해. 그렇지만 참, 왜 아침잠이 이렇게 많을까? <laughs> 어? 아침잠이 굉장히 많아.
맞습니다.
아침잠 게을러. 어? 이 사람은 모든 어떠한 일이에도 있잖아. 오전에 특별한 일 없으면 조금 자야 돼. 아침잠이 많다 그랬잖아. 어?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일어서는 법을 잘 몰라. 어?
음,
자기 스스로가 무언가를 해서, 일궈서 가는 게 없어.
뒤에서 다른 사람이 자기 대신 역할들을 많이 해. 특히 만약에 큰 회사라 대표라면, 거기에 위에 대표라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일을 하잖아. 그치? 이 사람은 그냥 이거 하나 들고 그냥 사인만 하는 격?
음,
나는 그렇게 비춰지거든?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원래 좀 높이 높이 조금 올라가는 혁이야. 이게 처음서부터 그러지는 않았다고 난 보여지거든?
네.
처음서부터 그러지는 않고, 근데 왜 이 사람 뒤에 사람들이 많지? 이 사람, 사람을 하나 놓고 이렇게 주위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그렇게 보여지거든? 근데 이 사람은 올해, 참 어떻게 보면 작년서부터 계속 입설구설 자기가 뭔가만 해도 화제거리, 입설구설이 쭉 뜨면서 관재 그냥 옆구리에 차고 있다고 보면 돼. 올해도 관재가 상반기까지, 조금 중반기까지, 모든 게 뭐 관재가 걸려 있으면 그게 조금 수습하는 게 조금 시간이 7, 8월, 5, 6월, 7, 8월 되면 어느 정도는 정리정돈이 된대. 무슨 말인지 알겠지? 큰 사업체를 갖고 있든 나란 일을 하든 나랏밥을 먹고 있든. 근데 원래 이 사람 나랏밥을
먹는 거 맞아요.
먹는 거 맞아?
네, 먹는 거 맞아요.
나랏밥을 나란 일을 아니 그러니까 조금 쉽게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나라밥을 좀 많이 먹는 사람이에요.
대기업이면 회장, 사장이 아니라 회장 정도. 좀 높은 자리에 있는 걸로 난 보여지거든.
네, 맞아요. 네.
보여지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혼자 있지만 여러 사람이 둘러싸여져 있다.
네.
응? 그렇게 보여져.
이 사람 지금 어때요?
그리고
이 사람 지금 상태 어때요?
갑갑해. 짜증나는 것보다 그냥 조금 숙연해져 있는 것도 있고, 어떻게 하면 지금 내가 벌려놓던 일들을 해서 나갈까. 잔머리. 이 사람 내가 아까 머리가 똑똑하다 그랬잖아. 잔머리의 천재야. 잔머리는 갖고 있거든. 잔머리. 근데 욱하는 승질도 갖고 있어. 그것 때문에 내가 좀 그릇든다? 조금 쉽게 생각해서 쉽게 가는 격이 있어. 누구야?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응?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네.
내가 왜 웃는지 알아? 그래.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거 맞으니까 <laughs> 나랏밥을 먹었겠지? 그치?
네, 네.
근데,
아침잠이 많죠.
응?
아침잠이 많죠.
아침잠 많아.
네,
근데 아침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자기가, 내가 아까 게을르다 그랬잖아.
네, 네,
게을름 속에서 또 사람이 있는데 여러 사람이 둘러싸여 있다 그랬잖아.
네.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은 별로 없었어.
어, 네.
근데 어떻게 되냐. 참 마무리를 잘 갈 거야.
음,
마무리가 잘 될 거야. 뭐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음.
근데 한 번, 두 번은 더 들어갔다가, 한 번, 두 번은, 한 번, 두 번은, 더 마무리를 질 일이 있어.
<laughs> 네. 더 들어간다? 어,
그리고 이 분은 자기가 해놓은 것도 있지만 같이 옆에 있는, 응? 응, 그분 먼저, 같이 정리정돈이 돼야지만 될 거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같이 내 반려자, 응?
아,
내가 해놓은 것도 있지만 옆에서 해놓은 것까지,
김건희 씨? 네.
같이 정리정돈이 돼야지만 된다 이거야. 근데 그렇게 돼.
이분, 이분 대통령 자리를 계속 지키실 수 있을지, 없을지.